다음 사연은 낭독조아님께서 유월 십팔일 올려주신 사연입니다. 제목은 아이가 가는 학원마다 멍 때리고 있다면, 이런 제목이에요. 요 사, 사연은 홍프로님이 좀 읽어주시죠.
매일 바쁜 엄마라 딸아이와 딸아이가 책과 친해지지 못했어요. 유유. 이 부분이 늘 미안했어요. 올해 중학교 일 학년에 입학하고 걱정이 돼요. 책을 읽어도 이해력과 어휘가 부족하다고들 하시니 책을 좀 접하게 하려고 집 앞 한 땡땡이라는 논술학원에 보냈는데 오늘 선생님께서 아이가 항상 멍 때리고 앉아 질문을 해도 방금 한 것도 말을 못한다고 독해력이라도 잡아야 한다며 그룹보다 혼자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음.
첫째와는 달리 둘째는 가는 곳마다 몇 번을 해도 잘 못하고 기억력이 없다고 하시니 참 이 아이를 어쩌면 좋을까요? 사람마다 다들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물었어요. 현재 문제, 제일 문제가 무엇인지, 공부만은 길이 아니니 하고 싶은 게 뭔지, 아이는 스스로도 걱정이 되는지 자기 미래가 너무 걱정이랍니다.
아이고.
아이고야, 이를 어찌해야 할까요? 고민하다 입시왕의 조언을 구하고자 글을 써봅니다.
어, 이거 좀 무거운 사연이긴 합니다. 예. 그래서 현재 중학교 일 학년인 것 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이고, 아, 상황은 음, 어머님이 좀 바쁘다고 적어주셨어요. 그렇죠?
음, 네네.
그래서 뭐 다른 어머님들은 막 같이 아이랑 책도 읽고 뭐 이런 시간을 많이 보내주는 경우도 있는데 본인이 이제 그걸 못 해줘서 좀, 어, 미안했나 봅니다.
음,
근데 이제 책도 아이가 안 읽고 뭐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입학했는데 좀 걱정돼서 동네 이제 독서논술 학원 있지 않습니까? 집 앞에 있는 독서논술 학원을 보냈더니 아이가 멍하니 있더랍니다.
음.
예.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뭐 너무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또 다른 학원을 보내도 애가 예, 같은 상태인가 봐요. 예.
근데 일단은 저는 부모님들한테 꼭 특히 그 이제 워킹맘들한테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하시는 어머님들은 이게 뭔가 좀 미안해하세요, 아이한테.
잘 못한다. 음. 아, 그치.
예, 항상 얘가 성적이 심지어 좋아도 미안해하시고 나쁘면 더 미안해.
네. 음.
괜히 막 내가 어 얘를 그렇게 어 그렇게 하지 않아서 막 그런 거야 이렇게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시고 하는데, 근데 저는 상관관계가 솔직히 어느 정도 있다고 봅니다.
음. 그렇죠. 예. 음. 네.
근데 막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관심을 갖지만 성적이 엄청나게 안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시, 심지어 며칠
어, 제, 저희,
과, 과유, 과유불급이죠.
전에 뵀고요. 예. 예,
네.
예, 저희 경험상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꼭 이게 뭐 예, 워킹 맘 내가 일을 해서 우리 아이의 어떤 학업을 망쳤다 이런 생각은 그냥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경우. <laughs> 관심과 비례하진 않는다. 일단.
오히려 일을 하셔서 그런 경제력으로 뭐, 뭐 뭐라도 하나 더 사줬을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냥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어머님은 그게 스트레스인가 봐요. 그래서 아이가 학원에서 맨날 멍 때리고 이렇게 잘한다는 소리를 못 듣고 오니까 지금 둘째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첫째는 좀 잘한다는 소리도 듣고 그랬는데 둘째는 벌써 딱 비교가 되니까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연상으로 봤을 때는 공부에 좀 이렇게 큰 소질은 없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중일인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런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보면 이게 소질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공부의 소질. 이게 타고난 거.
음.
저번에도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두 분은 교육학을 전문적으로 또 우리나라 최고의 교육대학원에서 공부도 하셨잖아요.
네.
어떠세요? 이 소질이 어느 몇 프로입니까? 공부 잘하고 못하고는?
그 뭐 환경, 유전자 뭐 이런 논의를 학계에서 교수님들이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태어난 게? 타고난 게? 아, 그거 아직도 답이 없나요?
어, 답이 없어요?
결론이 안 났어요.
아직도 아, 예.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난 결론은 <laughs> 참 수십 년 연구에서 전 세계 최고 학자들이 낸 결론이 둘 다 영향을 미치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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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거를 그걸 연구 안 해도 나한테 물어보면 알려줬을 것
아이, 뭐야.
근데 이게 문화권 아니면 학생들, 뭐
같은데. 예.
예.
인종 다 할 때마다 약간씩 편차가 있어요.
예.
자, 그러면 두 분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냥 타고난 거와 뒤에 후천적인 거를 비율로 해, 하면 몇 대 몇?
음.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딱 할 수가 없어요.
아, 빨리, 빨리 합시다.
아, 그래도 한번 그냥 방송이잖아.
하고.
우리가 방송이 아니면 그렇게 많은 게 방송이잖아.
하고 가자, 그냥.
넘어가자.
예.
저는 딱 얘기할 테니까 더
예.
예.
이상 묻지 마세요.
예.
예.
반반.
어, 타고난 거 오.
에이.
오.
자, 자, 하니쌤.
오 대 오.
저는 타고난 거 칠 갑니다.
아씨, 내가 칠할라 했네. 아씨.
<laughs> 당신 <laughs> 구 가, 구.
아, 저는 그러면 아씨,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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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끈하게 가, 그냥.
저도 사실 칠 정도 보거든요.
예, 저도 타고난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칠 정도 봅니다.
특히 이제 특히 여기서 이제 타고난 거가 작용하는 부분은 진짜 공부 잘하는 영역 있잖아요.
칠이면 엄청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뭐 중상위권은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완전 어, 최상위권의 영역에 가려면 특히 자연계는 예, 유전적인 영향이 큽니다.
네네. 네. 특히 자연계. 네. 상당히 크다고 보는데, 자, 문제는 이것도, 자, 예를 들어서 한 번만 보고 확 이해하는 애들도 있고 한 번 보고 다 외우는, 그것도 유전적인 건데, 중요한 거는 끈기 있게 하는 거, 노력하는 거.
예. 음.
전 이것도 저는 이것도 어느 정도 타고난 게 있다고 보거든요.
아, 중요하죠. 맞습니다.
참 이것조차도. 근데 부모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얘가 이제 공부를 좀 못한다고 내 자녀지만 봐도 소질이 없어.
노력하는 거. 음.
그러면 이렇게 물으세요. 많이 이렇게 낭독조아님 같이 야, 그럼 너 하고 싶은 게 뭐야?
아, 그렇지.
이렇게 많이 물으시는데 저는 이 질문 또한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얘기 나오죠.
할 수는 있는데 표현 방식이나 그런 게 조금 어떻게 보면 정답이 있는
네. 아니요, 저는 아예 하면 안 된다고 봐요.
맞아요.
저는.
왜요, 근데?
아, 뭐 관심 있는 게 뭐냐 물어볼 수 있죠 뭐.
아, 중학교 일 학년한테 야 너는
페타야, 네 공부도 못하는데 니 뭐 하려고?
중학생한테 그 질문을 한다?
응. 니 뭐 하려고 하나?
저는 매우 잘못된 거예요.
전 어릴 때 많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왜
그게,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잘못됐습니까?
전 뭐, 뭐라고 들었냐면은 너는 그렇게 공부해서 나중에 밥 빌어 먹을 거라고 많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게 공부하는 동기가 됐어요. 아, 밥을 빌어 먹는구나.
아, 그래?
이렇게 살다가는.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성적이 안 좋거나 공부에 좀 소질이 없거나 아니면 공부에 관심이 없는 애들한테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처음에 기대를 하다가 단념하면 어쨌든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럼 너 뭐 먹고 살래?
네. 너 뭐 먹고 살래?
너 그럼 뭐 기술 배워야 되는데 그럼 너 기술 뭐 배울래?
그래, 뭐. 예.
아니면 뭐 이렇게 푸시를 자꾸 하잖아요.
음.
예, 그게 안 됩니까?
대부분 애들도 몰라요.
아, 어차피 모른다.
사, 사실은 아직 저희도 저희도
예. 몰라요. 우리도 몰라요. 어머님들 아세요?
<laughs>
<laughs> 제가 몰라요.
어차피 답이 없다.
예, 그러니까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공, 성적이 안 좋고 소질이 없다 그래서 반대로 푸시를 막 한다고 해도 애한테는 스트레스입니다.
아이들은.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이건 백 퍼센트 동감해요. 예. 이게 왜냐면 그냥 스트레스만 주는 거예요.
스트레스. 예, 예.
어차피 뭐 물어본다고 해도 답도 없고 앞으로 같이 찾으면 되는 건데 아이도 이제 좀 상처를 받을 겁니다. 다른 아이들은 잘 되고 기억도 잘 되는데 난 못해. 그러면 스스로가 알거든요. 그 상태에서 엄마가 자꾸 이런 거 질문하면은 어마어마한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이 사연 속에 있는 아이가 일단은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이제 성급하게 결론 내기는 어, 어려운데 이 아이가 일단 논술학원 가서 지금 멍 때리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글쎄요.
예.
그건 잘 모르겠네요.
왜 멍 때리고 있을까, 아이가?
재미가 없으니까요.
<laughs> 그렇죠. 첫째, 재미가 없습니다.
하기 싫, 하기 싫으니까.
예.
예.
첫째, 재미도 없고, 둘째는 그냥 어, 본인 이 아이의 수준에 조금 어려운 학원을 보내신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논, 독서 토론 논술 학원이 되게 어려운 거 가르쳐요. 가보면 저희도 못 따라갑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 정도, 그 정도인가요? 예.
<laughs> 아니, 책을 막 되게 어려운 걸 하더라고.
예.
<clears throat>
중학생들 듣다 놓고. 그래서 뭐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 뭐 이런 걸 갖다가 아, 중학생들이 그런 거
아, 그런 걸 벌써 중학생들한테
뭐?
시켜요.
그 배고, 배고,
뭐 파, 파트 좀 읽고 뭐 얘기할 수는 있겠죠.
예.
네.
근데 이게 막 번역도 개떡같이 돼 있고 그래가지고 이게 어른이 읽어도 눈에 안 들어오는 그런 책들을 갖다가 이제 선생님들이 자기는 이해가 되니까 막 강의하고
네.
그 총균쇠 정도의 두께면 예전에 그 시골에 가면 저희 시골집도 그랬는데 그걸 쓰잖아요.
그러시더라고.
아궁이에 불을 지피지 않습니까? 그러면 부지깽이가 있고 그 큰 책들이 하나 있어요. 처음에 불을 지펴야 될 때.
전화번호부?
예, 그 용도로 딱 쓰겁니다. 그 정도의 책은 딱.
너무 심하네.
예.
네.
그 인류의 역작인데. <laughs>
역작은 모르겠고 시골 아궁이에 가면 역작들 많이 있어요 거기에.
그래서 어머님이 이제 왜 이게 멍 때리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일단 이 학원이 좀 어렵다. 예, 논술 학원이 이 아이가 가기에는 조금, 예, 어려운 상태고 진짜 좀 사, 좀 수준을 낮춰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예, 일단 제가 보기에는 좀 그렇고, 그리고 아이가 뭐 기본적으로 언어 발달이 조금 느린 아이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홍프로님? 예.
제가 늘었어요. 네, 어릴 때.
어, 원래 그랬어요?
네, 네 살 때까지 말을 못했다고.
어, 그런 애들도 있더라고요.
예.
예.
지금도 발달 중이시라고 지금.
아직 발달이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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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뇌에서 신호를 주는데 혀가 다르게 움직이고 막 그래요. 네.
아니, 제가 아시는 분도 한글을 여덟 살 때까지 아예 못했다는 분이 계세요.
예.
되게 느렸대요. 그리고 책도 못 읽고 거의 중학교 때까지 바본 줄 알았다,
음. 어.
예.
주변에서. 근데 그분이 나중에 이제 뭐 그 저랑 같은 학교에 다니셨거든요.
어 뒤늦게 또 튀어 가지고 예.
어, 뒤늦게. 예. 그래서 요거는 이럴 가능성이 있는데 아이마다 그 발달이라는 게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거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 이론이 있어요.
예. 음, 음.
요거는 전 세계적으로 딱 정립된 거거든요.
아, 있습니까?
예, 이거는 모든 인간은 한 네 단계 정도의 발달을 이제 요렇게 네, 요거 이제 그 피아제라는 학자가 정립 피아, 피아제 정립한 건데 그 이후로 많은 학자들이 그걸 반박하려고 계속 연구를 했는데 아직까지 반박을 못해서 그냥 맞는 이론으로
예. 아, 사 단계 발달. 아. 피, 피아제. 예, 예. 피아제. 네. 네. 안 돼? 아, 그럼
아 그 그거 반박하면 교수 가능합니까?
교과서에 실리고 있는 거거든요.
대한민국에서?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어, 피아제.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순, 그 속도나 그거는 뭐 다를 수 있지만 이 네 단계는 확실히 거친다, 인간이.
아, 그럼 일 단계가 뭡, 일 단계 뭐예요?
일 단계 이제 뭐 어릴 때 유아 때 뭐 사물이 눈에 있다가 없으면은 뭐 사라지는 걸 인식하고 이런 건데 중요한 거는 삼, 사 단계거든요.
음. 음. 네네. 삼, 사 단계?
예. 한 칠, 팔 세 정도면 이제 삼 단계, 그리고 이제 한 십이, 삼 세 정도가 이제 사 단계인데 이제 사 단계가 되면은 뇌가 다 큰 거예요.
뭐, 뭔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생각이 가능합니다.
음. 네.
음.
근데 삼 단계는 아직 논리적으로 생각을 못 해요.
음.
여기 이제 요 차이가 있는데,
음. 그 펜타킬, 펜타킬 삼 단계 아닙니까 아직?
나 삼 단계네 아직?
근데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예.
<laughs>
어른들 중에서도 적절한 교육과 자극을 못 받으면은 사 단계로 못 가고 삼 단계에 머물러 있는, 있다는 어른들도
어. 어어. 어.
예.
종종 발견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 단계가 아마 이제 추상적인 개념을 좀 이해하고 논리적인 전개 과정을 추론하는 능력, 이게 이제
음.
저 오 단계도 있습니까?
발달하는 거죠.
아니, 사, 사 단계가 끝이에요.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이들마다 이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열두 살인데 누구는 삼 단계, 누구는 사 단계일 수가 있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음.
예.
요거를 섞어놓고 수업을 하잖아요. 사 단계 아이들은 천재처럼 보이는 거예요. 삼 단계 아이들은 아직 그 단계가 안 왔을 뿐인데 바보처럼 보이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진짜 부럽지만 선진국에서는 이렇게 수업합니다.
아, 우리는 나이를 먹잖아요.
네.
그 아이는 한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들을 모, 모아요. 모아두고 선생님이 따로따로 불러서 그 아이의 발달 수준에 맞게 가르칩니다. 그 나이 때는 그 편차가 되게 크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렇게 스위스나 뭐 이런 몇몇 유럽 나라에서는 참 이렇게 아주 이상적인 교육을 하고 있고 저희는 학년들을 딱 자르는 거죠.
오. 그쵸. 예. 음. 예.
그러니까 두 분의 말씀은 이 낭독조아님의 이 중학교 일 학년 학생 자녀, 그러니까 이제 발달 과정상 약간 좀 늦게 되는 걸 수도
네. 멍 때리고 있는 아이. 느릴 가능성도
예, 예.
있다.
있어요.
아.
예. 그 가능성도 생각하셔야 돼요.
삼 단계 있는데 사 단계 내용을 듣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독서 논술이 그거예요. 사 단계예요, 갑자기.
사 단계예요. 그러면 이게 머리가 멍해지는 거예요.
예.
지금 저희 앞에서 그 나사 연구원이 와가지고
음.
네.
음.
그 로켓이 이제 중력을 거스르면서 올라가는
어, 외계인 있습니까? <laughs> 저는 로켓 됐고요.
요거, 요거 삼 단계. 요거 삼 단계.
외계인 있어요?
<laughs>
<laughs>
<laughs> 이러니까 이제 비교 애들하고 비교되고 에?
유에프오 있습니까? <laughs>
저, 저 이 단계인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부모님이 그거를 이제 알고 좀 기다려주고 이렇게 조금 계속 자극을 주면은 언젠가 오는데
네. 아. 음.
음, 그렇군요.
여기서 포기해버리고 안 돼 그러면은 사실은 더 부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 사연 속 아이가 물론 어머님 걱정하는 것만큼 원래 그냥 타고난 소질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기다려보는 게 맞지 않나. 왜냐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아직 중일이잖아요.
음.
발달 과정에서 좀 늦는 아이들이 있다니까요.
그럼 이 논술학원은 계속 보냅니까?
예. 그러니까 이 아이한테는 좀 어려워서 저는 안 보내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얼핏 들어서는 아마 큰 아이가 이 학원을 다녔던 것 같아요.
예. 네네.
그래서 효, 좀 뭐랄까 효과를 좀 봐서.
큰 아이는 사, 사 단, 사 단계에서 예.
빨리 온 거지. 예.
근데 이런 부모님들 많아요. 큰 아이가 이렇게 어디 어디 가가지고 잘 되고 공부 때문에 좀 똑같이 보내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음. 네. 그쵸. 예.
근데 또 결과는 다른 경우도 되게 많아요. 이제 이 주제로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긴 한데 어쨌든 두 분은 논술학원은 좀 안 되는 게 좋겠다.
음. 예, 맞습니다. 차라리 예.
근데 이런 경우 이런 가능성도 있잖아요. 저도 예전에 자주 그랬거든요. 제가 자주 멍 때렸거든요. 제가
음.
지금도 <laughs> 지금도 맨날 이래.
아, 지금도 가끔 지금도 그래요.
이건 뭡니까?
지금도 되게 자주 멍 때리는데 그냥 그냥 심지어 그냥 텔레 보다가도 멍 때려요.
예, 육 단계 아니면 육 단계?
그냥 옆에 보고.
예.
아, 그, 그쵸.
예.
그 뭐냐면은 그 뇌가 이 기능이
그건 뭐예요? 정신 이상? 예.
다 한 건가요?
이렇게 한 번에 딱 셧다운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꺼져 간대요. 이렇게. 그러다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다 꺼지면 이제 치매가 되는 거고 하는 건데 이제 저거는 노화에 그냥
예. 예, 예. 중학교 때부터 그랬는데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그냥 예.
그러니까 그 오해예요. 인간은 다 성장을 한 다음에
예.
예.
유전자 늙는 게 아니라 성장이 끝난 그 순간부터 늙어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노화 속도가 빨리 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학생은 그럼 그냥 멍 진짜 계속 멍 때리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럼 뭐 그럼 어떻게 해요?
정말로 타고난 게 그냥
병원을 가야 됩니까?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무슨 노화 단계에 와 있다고.
음.
아니, 그건 이제 펜타킬 선생님 농담으로 한 거고
그건 아니고.
예.
이 아이는 그 해당 사항 없습니다. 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어, 펜타킬 선생님도 멍, 멍 때리긴 했답니다. 근데 지금 말 잘하잖아요. 예, 어려운 말도 잘 쓰고.
음. 본인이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고 막 말을 하죠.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지금 낭독 조아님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아이가 발달 과정에서 약간 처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 저는 독서논술보다는 조금, 조금 그래도 차라리 그냥 동화책 읽기 이런 게 나을 수 있어요. 이 아이 발달 단계에 따르면.
그러면은 또래들보다 다른 과, 과정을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같은 교육 과정에서 좀 개별적으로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쪽팔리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저는 그, 그러니까 과외 얘기 나하셨다고 그러는데 조금 과외 선생님이 좀 더 이야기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음.
그럼 다시 뽀로로 꺼냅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그.
너무 극단적인가요?
아니, 지금, 지금 아직 이 단계로 벗어난 것 같은데 좀, 좀 논리적으로 이렇게 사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스타일에 좀 처음 봤을 때 학업 소질이 없어 보이는 아이들도 많잖아요. 이런 아이들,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 사실은 더 많죠.
예, 이런 아이들 지금 음? 아이도 좀 답답해하고 이런 것 같은데 일단 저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어, 이런 아이들이 제일 저는 안 좋은 게 뭐냐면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그러니까 좌절하는 거.
음.
나는 해도 안 되는구나. 이 생각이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만약에 누적이 돼버리게 되면 최악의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예전에 방송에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아예 그냥 의욕이 없어지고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해가지고 아이가 난 해도 안 되는구나 하는 이 생각이 머릿속에 박혀버리는 거예요. 그 단계로 가는 게 저는 최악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아이일수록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아까 막 펜타킬 선생님이 뭐 하는, 뭐 해야 되냐고 물어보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너 뭐 할 거냐고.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거 괜히 그런 얘기 해봤자 스트레스만 받아. 그리고 나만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제일 주의하셔야 될 건 아이가 스트레스 받거나 좌절감 느끼지 않게 잘 케어, 좀 보호는 좀 필요할 것 같다. 예, 말 한마디에도 되게 주, 주, 조심조심 좀 하셔야 되고 작은 것에도 칭찬해주고 뭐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중일이면은 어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년 정도 오차 범위거든요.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일 수도 있어요.
네.
인지 발달 과정에서는.
그렇죠. 네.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뭘 잘하겠어요. 멍 때릴 수도 있는 거고.
음.
그죠? 조금 기다려주면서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또래하고 이제 빠른 친구들하고 비교해서 그렇게 판단해버리면은 오히려 성장 잠재력의 싹을 뽑아낼 수
네.
이게
맞아요.
있다.
예. 예.
그거는 역시 교육학을 전공하시기 때문에
자, 이제 근본 없는 펜타킬.
교육학적에서는 충분히 동의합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이게 심리적으로 보세요.
그러나
예를 들어서 중일인데
음.
음.
보세요.
다른 애들은 막, 막 기하 벡터 하는데
주변에 있는 딴 애들은 막 기하 벡터 한다고 하는 애도 있고 막 그 한우리 독서 논술인 것 같은데 거기 가가지고 막 어? 막, 막 총균세 막 총 쏴고 있고 막 균 터뜨리고 있고 막 어?
총균쇠 다 막 어?
거기 그 책에 그런 얘기 안 나옵니다. 네.
<laughs> <laughs> 막 그러고 있고 막 난리치고 있는데 우리 애는 방금 홍프로 선생님이 초등학교 오 학년의 어떤 인지 수준일 수 있다.
음, 맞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럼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기다리고 뭐 예쁜 말 해주고 그게 심리적으로 되냐는 얘기야.
기다려라. 음. 아.
그래서 교육학적인 측면에서 이해하나 입시학적인 측면에서 대한민국에서는 또 입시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입시학적 측면에서. <laughs> 입시학?
예, 입시의 어떤 궤도, 몇 학년에는 뭘 해야 되고 몇 학년에는 뭘 해야 되고 요때까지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그렇죠. 교육과 예, 교육과 네. 네.
그 측면에서는 저는 충분히 고민이라고 봐요.
어, 고민이죠. 예.
마음이 막 급하고.
그럼 다, 다 이제 입시학적인 측면에서 교육과 전혀 상관없이
예. 저는 그래서 입시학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예, 어떻게 합니까?
그런 게 있나요, 근데?
<laughs> 없어요. <laughs>
만들었어, 자기가. <laughs> 네.
아, 전 근데 교육학, 우리나라 교육대학원에서 아니면 교육학부에서 이런 거 좀 가르쳐야 된다고 봐요.
뭐요?
우리나라 입시, 사교육 시스템.
입시? 음.
전 근데 어쨌든 넘어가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입시적인 측면에서 주요, 그러니까 대학이잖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자, 빨리.
어떻게 보면 대학을 잘 가냐 못 가냐라고 결정하는 가장, 가장 중요한 시기, 첫 번째로 오는 시기가 중이 때라고 좀 보거든요.
네. 중학교 이 학년.
예, 중이. 그리고 그 다음으로 오는 시기가 사실상 마지막이에요. 고일 이 학기.
음.
그리고 서브, 보너스, 그러니까 연장 시간, 뭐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고삼인데, 어, 중이 때가 사실은 이제 아이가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공부를 이제 하려는 애들이 막 갑자기 하려고 하고 또 아마 안 하려는 애들은 또 안 하게 막 학력이 떨어지고 이렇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고일 이 학기 때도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아마 어머님들께서는 고일이면 아마 대학, 아니 뭐야, 고등학교 어디 보내냐 부터 해서 지금 많이 고민이실 것 같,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고통스러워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냥 차라리 뭐 일반고 가도 된다. 만약 이런 상황이면 어 그러니까 일반고 가도 된다라고 생각하면 약간 좀 시간을 더 벌 수 있거든요.
어, 요즘 예, 일반고가 더 좋아요, 요즘은. 예.
중이, 중삼 때까지도.
네.
그래서 일반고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 아이는 이 대입 승부 시점을 중삼 겨울방학 때부터 한다라고 조금 여유롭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입시학이랑 교육학이랑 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음, 예.
지금 본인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건지 <laughs> 말씀 많이 하셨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일단 심리적으로 지금 조급해할 수 있으니까 지금 너무 좋게 하지 말고 입시 타이밍을 좀 늦춘다는 얘기예요.
아, 심리적으로 조급하지 말고 입시 타이밍의 큰 관점에서 봤을 때, 아, 오케이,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고입을 생각하면 급하잖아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지금 고일 이 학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급하니까 고입을 일단은 넘기고 그냥 패스하고 이렇게 가자는 얘기예요.
네. 좀 패스. 오케이. 예, 패스하고 일단 일반고 중심으로 가고 제대로 좀 공부의 가능성을 포탄, 이게 폭발시킬 수 있는 시기가 좀 있으면 오니까 <laughs> 그 타이밍.
네. 그렇죠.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올 수, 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좀 늦게 잡아라.
아니 아까 저랑 하니쌤이 좀 수준에 맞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하면은 주변
음. 네.
음.
친구들하고 비교돼서
네.
음, 음.
아이가 그걸 견딜 수 있냐.
음.
저는 그거에 대한 솔루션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음.
예.
그, 그거에 대한 솔루션은 이 입시학적으로 봤을 때 음.
그럼 이제, 이제 구체적으로 일단 늘렸다. 아, 그러니까 마음은 비우고 한 다음에 이제 이 애한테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음. 그래서 일단은 어, 수학은 보내셔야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잖아.
그렇죠.
수학 학원 가서 멍 때리고 있는데
그래도?
그럼 과외를 붙이셔야죠.
그렇죠. 과외를 좀
아, 그렇죠.
예, 그럼 과외가
예.
낫겠죠 아무래도. 네네.
나을 건데 어쨌든 수학은 사교육을 유지한 다음에 저는 기본적으로 책을 좋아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책을 이렇게 독서 토론 논술 가면 정해주잖아요.
음, 좋네요.
이렇게 딱 봐도 읽기 싫은 거 부지갱이 옆에로 놔야 될 것 같은 책으로 정해주잖아요.
아, 예, 그렇지. 예.
그죠?
예.
그거 말고 그냥 서점에 가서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냥 너 읽고 싶은 책 이런 거, 그럼 만화책도 상관없어요.
아.
저는 책이라도 좀 가깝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너가 하고 싶은 거, 궁금한 거, 관심 있는 거 위주로 네가 책을 보든 뭘 하든 해라라고 좀 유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음.
일단은 올해는.
아, 좋은 방법입니다. 예.
그렇죠.
예. 저도 대찬성인 게 뭐 어머님이 다 매일같이 책을 읽어줄 수는 없을 것
아무래도 음.
네네.
같고 서점은 같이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도서관이나 어, 가서 그러니까 정말 좀 재밌어 보이는 책 뭐든지 진짜 동화책도 저는 아직 괜찮아요.
네. 네.
예, 동화책 수준 높은 동화책 많이 있습니다. 좀 이 아이 수준에 맞고 재밌어 보이는 만화책도 좋고, 예, 그런 것도 전 진짜 좋다고 합니다.
마법 천자문 이런 거 뭐 괜찮습니다.
아이가 나중에 한문학 교수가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부, 그 분위기에 서서히 젖어든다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서점 가면은 책에 친해지는 거고 피씨방 가면은 게임에 친해지는 거고 또 자주 가면서 이렇게 서서히 이 문턱을 낮춰주는 거죠.
네. <laughs> 예. 예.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뭐 이기적 유전자 이런 거 읽으면은 아이가 이제 더 멀어지니까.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책에 친해지는 거랑 수학은 학원을 보내라.
그거랑 별개로 공부는 수학 공부 해야 된다. 어쩔 수 없죠. 네.
그거는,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 두 분 다 아시잖아요.
<laughs> 예, 저도 마찬가지고 영어 이런 건 또, 또 따라갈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도 수학 영어는 학원을 가서 좀 억지로 시키는 거.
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게 그냥 고입을 생각하시면 고일 때부터, 아니 중일 때부터 좀 급해지시는 것 같아요.
예. 음, 보지 아프지.
부모님들이. 고입을 생각하면.
음,
네.
알겠습니다. 몽프로님은 또 뭐 추가드려서 하, 하실 말씀 있을까요?
어, 이렇게 하다가도 아이가 조금 머리가 튀고 학습 동기가 생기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너무 중학교 일 학년 때 결론적인 사고로 뭐 된다 안 된다.
그렇죠. 불안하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좀 그렇고, 그리고 또 저희 재밌는 게 큰아이가 어릴 때 잘했잖아요.
음,
고등학교 대학교 때는 이게 뒤바뀔 수 있어요.
맞아요.
사람 인생 모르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뭘, 뭐가 뒤바뀌어요?
그러니까 큰아이가 오히려 어릴 때 잘했는데 커서는 학업에서 멀어지고 둘째 아이가 그렇게 공부를 안
음.
저는 근데 학업도 됐고 큰아이 작은 아이, 큰아이가 공부도 엄청 잘했고 엄청 몰아줘서 서울대를 갔는데 이놈은 폐륜 자식이 되고 대학도 못 간 얘가 효자가 될 수도 있어요.
하더니만 어디 가서 인터넷 같은 거 방송한다고 막 그, 그래서 푹 할 수도 있고, 그 둘째는 번듯한 직장에 취직해가지고 폴딩 갑자기 하니쌤이
예. 예. 그래요. 뭐 멀쩡하게 잘 살고 효자가 될 수도 있어요. 예.
내 얘기를 이렇게.
하니쌤이 하니쌤이 고개를 떨구네요.
<laughs>
네.
네, 제 둘째가 <laughs> 멀쩡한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고개를 한번 뚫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바뀔 수 있다. 미래는 모른다는 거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어, 아까 펜타킬 선생님이 하신 얘기인데 어, 자꾸 뭐 할 거냐고 묻지 말자.
아, 그렇죠. 네.
아, 괜히 어차피 스트레스만 받기 때문에 진로라는 게 뭐 뭐 어떻게 할지 압니까? 예.
근데 그것도 마음이 이해돼요. 얘가 공부에 소질이 없다 싶으면 어쨌든
예.
걱정은 되죠.
혹시 그러면 미술이라도 지금이라도 빨리 시켜야 되나?
음.
혹시 그 미술에 관심이 없어?
예.
아니 음악이라도 시켜야 될까?
음.
집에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가 있다면 음악에 좀 관심이 있어? 그럼 이제 밀어줄게.
음.
예.
아니면 체육이라도 시켜야 되나? 뭐? 아, 그럼 체육 뭐 밀어줄게.
네네.
아니 뭐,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그런 식으로 밀어붙인다고 길이 찾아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조급함을 일단 버려주시고요. 뭐 진로에 대한 문제도 천천히, 그러니까 진로도 사실 책이랑 같이 시작하는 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인생을 돌이켜보면 인생이란 게 뜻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예. 어머님도 알잖아요. 예.
예, 본인도 다 아시잖아요.
<laughs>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뜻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지금 결혼하신 분 뜻한 대로 <laughs> 결혼하셨습니까?
예.
그 얘기 나오면 안 됩니다. 거, 거기는 저희가 금단 영역이라서.
예.
예.
<laughs> 예.
자, 그래서 조금 여유를 두시고 뭐 진로 문제나 이런 것도 아이랑 같이 도서관이나 이런 데 좀 가셔서, 예, 어떤 분야에 아이가 흥미를 보이는지 관찰하시면서 천천히 만들어 나가면 된다. 좀만 기다리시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연 넘어가겠습니다.